살짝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조금 밟아볼게요. 느낌을 좀 전해드릴 수 있을 테니까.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입니다. 가끔 자동차들을 시승하다 보면요, 아주 작고 컴팩트한 차부터 굉장히 큰 차, 그리고 고성능 차까지 시승하다 보면 세다, 강하다, 혹은 아드레날린이 솟구친다, 이런 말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정도의 고성능 자동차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같이 볼 차가 바로 그런 차인데요. 광폭하다, 지독하다는 감성을 넘어서 야, 이건 진짜 우아함과 권위까지 갖췄구나 라고 느껴지게 만드는 바로 그런 차입니다. BMW M8 컴페티션, 오늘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이 M8 그란쿠페는 그 특유의 아름다움으로서는 거의 정평이 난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에 대해서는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일단 이 굉장히 공격적이고 사나워 보이는 얼굴 먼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라디에이터 그릴의 색깔, 그 다음에 M8이라는 이 엠블럼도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들 한번 잘 봐주세요. 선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차의 성격에 비해서는 몇 개 안 되는 선으로 우아한 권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7 시리즈보다 더 위에 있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휠 한번 봐주십시오. 대체적으로 굉장히 권위 있고 얌전한 와중에 이 차는 만만히 볼 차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 진짜 멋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광 페인트가 이건 확실히 좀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의 고성능 자동차에 파란색 무광 페인트가 적용되어 있다는 건 이 차를 그대로 가질 수 있다고 해도 저는 거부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뒷모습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여기가 살짝 봉긋하게 떨어지는 여기 이 곡선과 직선이 만나는 이 부분이 정말 좋고요. 이게 운전석에 앉아서 사이드미러를 보면 이렇게 둥글게 보이거든요. 굉장히 풍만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좀 가슴이 뿌듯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앵글들이. 그리고 여기서 보면 정말 멋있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바로 여기입니다. 이 리어 스포일러가 진짜 자연스럽게 곡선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물론 이 위에 살짝 디테일이 더 있긴 하지만 이 자체 형태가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조금 더 오시면 4개의 배기구가 있고요. 마지막에 이 두 개의 리어 램프 사이에 M8 그리고 컴페티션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런 차가 뒤에서 혹은 옆에서 쫓아오면 그냥 살짝 비켜주세요. <laughs> 그게 아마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 차의 존재감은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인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나만 인지하는 게 아니라 이 주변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인지할 수 있는 정도의 배기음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 존재감은 뭘까 궁금하실 텐데, 문을 여는 순간 두 번째 존재감이 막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시각적으로. 지금 제가 시승하고 있는 이 차의 경우는 익스테리어가 파란색 무광 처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인테리어는 보시다시피 빨간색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이 빨간색 가죽이요, 원래 사실 제 취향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빨간색은 사람을 좀 흥분시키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세심하게 인테리어에 공을 들인 것도 아주 놀라운 수준입니다. 이 옆에 위에는 다 알칸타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지붕은 카본입니다, 여러분. 경량화를 위해서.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 그럼 세 번째 흥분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 이제 앉아보면 착좌감을 먼저 느끼시게 될 거예요. 이 스포츠 시트가 엉덩이, 허리, 어깨까지를 거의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든든하게 잡아줘요. 네가 어떤 속도로 어떤 코너를 얼마나 강하게 돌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잡아줄게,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주 본격적인 버킷 시트하고는 분명히 다르겠죠. 당연히 이거는 8 시리즈니까요. 여러분, 이 차는 4.4L twin turbo 엔진을 쓰고 있고 625마력, 최대 토크가 76.5kgm입니다. 그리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3.2초예요. 3.2초면 뭐 그냥 거의 슈퍼카 수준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런 정도의 성능을 도로에서 체감하실 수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M 모드가 있는데요. 이 M 모드를 눌러보시면 로드가 있고 스포츠가 있고, 이걸 꾹 누르고 있으면 트랙 모드로 바뀌거든요. 이 차의 성능을 만끽하고 싶으면 트랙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아까 저희가 올림픽대로를 좀 달려봤는데요. 이 차의 힘을 만끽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무리 달려도 힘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가속 페달을 급하게 깊이 밟아도 힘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풍족한 감각으로 이렇게까지 광폭하게 몰아붙일 수 있는 차는 여러분 절대로 흔치 않습니다. 게다가 비슷한 성능, 뭐 비슷한 제원의 자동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있어요. 그런데 BMW가 만들어내는 감각은 굉장히 독특한 날카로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스티어링 휠을 마음껏 좀 돌려봐야 느끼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다른 브랜드랑 좀 비교를 해보셔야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BMW에는 BMW의 감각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운전의 즐거움, 조이를 계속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속 페달과 변속기를 계속 좀 내 마음대로 조정을 하면서 느끼실 수 있는 건 또 하나 소리가 있습니다. 좀 세게 밟아보시면 아, 사람의 몸이 역시 한 7, 80%는 수분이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 꾹 밟고 쫙 달려나가는 순간에 내 몸의 안에 있는 액체가 한번 출렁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약간 어지럽다거나 살짝 핑 도는 느낌, 시야가 점점 좁아지고요. 땀이 좀 많으신 분들은 아마 손발에서 땀이 살짝 배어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소리를 놓치시면 안 돼요. 이 배기음과 엔진음이 들려주는 그 쾌감의 정도가 정말 굉장합니다. 살짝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뭐 과속은 하지 않을 겁니다. 제한 속도를 지키는 범위 안에서 조금 밟아볼게요. 느낌을 좀 전해드릴 수 있을 테니까. 이런 느낌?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쥐어짠 건 아니에요. 그냥 플레인한 가속입니다. 이 차의 최대 출력을 만끽하려면 어쩔 수 없이 트랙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가 M8 컴페티션이잖아요. 이 컴페티션은 아마도 제 생각에는 다른 차들이랑 경쟁하라는 뜻이 아닐 겁니다. 이거는 그냥 나와의 경쟁이에요. 내가 이 차를 어느 정도의 성능까지 끌어낼 수 있느냐, 그게 아마 경쟁일 거예요. 사실 트랙에 가서 뭐 랩 타임을 재고 트랙 런을 즐기시는 분들은 내 기록과 싸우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M8 컴페티션 같은 차를 가지고 있으면 그런 식의 도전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차가 그걸 다 받쳐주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힘, 어마어마한 토크, 그다음에 아주 세심한 세팅, 뭐 끝을 알 수 없는 이 즐거움의 한계, 이런 걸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새로운 세계를 접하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M 중에서도 M8이 가지고 있는 성격은 굉장히 독특합니다. M2는 완벽한 드라이빙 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M2를 캘리포니아에 있는 라구나세카에서 타봤을 때 너무 고성능이라서 놀랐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M3가 다르고 M5가 다르고요. 그리고 X3M, X4M 다 다릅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하지만 이 M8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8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기함보다 한 칸 더 위에서 BMW가 전하고 싶은 우아함과 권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이렇게까지 공격적인 성능을 맛볼 수 있게 해준다는 건 사실은 좀 놀라운 세계입니다. 가끔 이제 댓글을 보면 단점을 얘기해 주세요, 너무 장점만 칭찬만 하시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요. 일단 제가 리뷰를 할 때 자동차를 고르는 기준은 이거 좋으니까 이 감각을 나누고 싶어요, 이게 첫 번째예요. 사실 깔려면 더 다양한 자동차를 폭넓게 시승하면서 아주 신랄하게 깔 수 있습니다. 그거 재밌죠? 까면 재밌습니다. 하지만 이 M8 같은 경우는 이걸 흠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이 차는 흠을 잡을 수 없어요. 2억 3천만 원인가요? <laughs> 가격이 유일한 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laughs> 어마어마한 가격이고 어마어마한 성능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세계관을 만끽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M입니다, 여러분. BMW에서 M이 상징하고 있는 건 상상 그 이상이에요. 그리고 자동차가 점점 더 플랫폼으로 진화를 해가고 있는 중인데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이라고 저는 일단은 이해를 하고 있어요. 어떤 차가 사람을 그대로 상징해내는 거죠. 이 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라이프스타일은 이럴 것이다 라고. 이 M8의 경우는 물론 고성능을 사랑하고 운전에 진지한 관심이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실력을 이미 갖추신 분일 거라는 프로파일링이 가능할 것 같아요. 기함은 기함의 권위를 가지고 있고 품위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기함 위에 8이라는 숫자를 만들어 놓은 이유는 거기에 낭만과 패셔너블함 그리고 우아함, 그러니까 라이프스타일을 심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M8 컴페티션 너무 즐겁게 시승했고요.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힘, 이런 토크, 이렇게 호사스러운 사양이 과연 필요할까? 하지만 이 필요의 세계를 넘어섰을 때 우리는 비로소 취향의 세계로 넘어갈 수 있고, 이 취향의 세계는 정말 끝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상한선도 없겠죠. 이 M8을 시승했을 때 마음이 두근두근 하셨다면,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가슴이 떨리셨다면 이 차가 정말 어떤 드림 카로 자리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어떤 분은 바로 전시장으로 가서 계약을 하실 수도 있겠죠. 저희는 곧 다른 시승기, 다른 컨텐츠로 머지않은 시일 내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